안녕하세요. 행복라이더 박명규입니다. 저는 자전거를 타는 유튜버입니다. 그러나 오늘 남성분들을 위한 트렌디한 몰딩 팬티 패션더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패션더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제가 직접 착용해서 그 착용감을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제품을 만나보겠습니다. 짠! 네, 보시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. 정면에서 볼 때와 측면에서 볼 때 남자의 핏과 라인을 살려줍니다. 기존의 원단만으로 만든 언더웨어가 아닌 패션더는 몰드형 패드를 장착한 신개념 언더웨어입니다. 요즘 여름철이다 보니 땀이 많이 나죠. 이제 더 더워지고 하는데요. 저 역시 운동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땀이 더 많습니다. 항상 또 땀이 많이 나고 습하고 하는데, 그래서 홈쇼핑에서 속옷을 묶음으로 구매를 하곤 하는데요. 홈쇼핑이나 화면에서 보면은 패션도와 비슷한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 솜이나 헝겊을 덧대어서 이 볼록한 몰딩형처럼 보이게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하고 제품을 받아보면 현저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패션더는 기능성 몰드와 와이어가 결합된 상품입니다. 통기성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쾌적함을 유지, 향상시켜주며 청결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왜 그런지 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패션더의 안쪽에 있습니다. 음낭과 음경을 분리가 되어 여름철에 피부 트러블이나 땀띠로 고생하셨던 남성분들, 패션더를 입으시면 그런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확연히 분리가 되어 통기성과 통풍이 너무 좋아 입은 듯 안 입은 듯 편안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남성분들에게 패션더는 좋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패션더가 착용을 했을 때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그 느낀 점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제가 이제 착용을 해봤는데요. 패드가 있어서 여름철에 더울 것 같아 보이지만은 패션더는 미세 타공을 다 해서 특허를 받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확실히 통기성이 아주 좋습니다. 입은 듯 안 입은 듯 그 느낌인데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그냥 일반 속옷은 이제 음경과 음낭이 붙게끔 돼버리는 상태인데, 이거는 와이어를 통해서 음경과 음낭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통기성과 통풍이 좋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정말 안 입은 듯 편안한 느낌인데요. 착용 전과 착용 후 핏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착용 전입니다. 그리고 착용 후입니다. 확연히 차이가 있으실 겁니다. 이렇게 남성의 핏 라인을 살려주는 패션더인데요. 그 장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착용을 한 후에 제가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패드가 있어서 더워 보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입은 듯 안 입은 듯. 남성들 혹시 제 느낌 아시겠죠? 패션더는 미세 타공을 다해서 특허를 받은 제품이랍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통기성과 통풍이 매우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삼면이 개방되어 통기성이 유지가 된다는 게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흘러내린 잔여의 깔끔한 처리가 된다는 거죠. 세 번째, 착용 시 남성의 핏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겁니다. 네 번째, 공간 확보로 인한 분리 기능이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. 이러한 장점들이 있는 패션더, 몰드형 언더웨어 패션더를 소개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